지금 이 순간 후회 없이 보여주고 싶어. 그저 네 심장에 뛰게 하고 싶어. 눈부신 달빛 아래 열대야 같은 사랑을 하고 있어. 너와 나. 불이 켜지는 순간이야. 아직 아련한 메아리야. 꿈을 꾸는 듯한 area. 나나나나. 어쩔 줄 모르던 나야. 불확실한 것에 겁이 나기 기다리진 않을 거야. 코끝이 하니 들뜨는 이밤 소리 없이 피어난 멋진 계절 같은 oh yeah. 높아져가는 낮과 밤의 온도 너무나 뜨거워 터질 것만 같아. 지금 이 순간 후회 없이 보여주고 싶어. 그저 네 심장에 뛰게 하고 싶어. 눈부신 달빛 아래 열대야 같은 사랑을 하고 있어. 너와 나. 새벽이 온대도 네 두 눈 속에서 아무 말 안 해도 널 느낄 수 있어. 커져가 커져가 이 불씨 사르르 사르르 녹아내려도 널 안아줄 거야. 영원할 거야. 이대로. 아직도 예쁘잖아 난 열대야. 여전히 사라지지 않는 열대야. 차가운 어둠 지난 저 불꽃처럼 남김없이 사랑하는 너와 나.
예, 음악이 멈췄을 때는 항상 박수입니다. 예. 아, 끝난 거예요? 예? 아, 난 너무 짧아가지고 잠깐 올라와 봐요. 잠깐 차오로 한번 와봐요. 예, 올라와 보세요. 중학생? 아, 중학생. 어떻게 우리 저쪽 에테르하고 배틀 한번 아니에요? 그래요? 그러면 그럼 인사하고 자, 어디 차오름 한번 선전 한번 할게요.
차오름에 대해서 뭐 이렇게 동아리 활동에 대해서 뭐 얘기할 부분 있나 해서요. 아, 그럼 한번 바꿔드릴게.
청소년들 <laughs> 댄스 활동도 하고요. 주민자치회라고 그것도 하고요. 무료로 쉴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
내가 바쁘네. 예, 이렇게 갑자기 그냥 끝나버리니까. 그래, 고생하셨습니다. 자, 우리 차오름 댄스 동아리 팀에서 박수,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